안녕하세요, 수둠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콜라를 좋아하는데 아무래도 저도 살도 많이 찌고 해가지고 다이어트를 좀 해야 되고, 아무래도 그냥 탄산음료는 솔직히 끊을 수가 없어서, 근데 이제 제로 콜라가 요즘에 많이 좀 나오는 추세다 보니까 한번 요 네 가지를 제가 전부 사가지고 한번 마셔보려고 이렇게 방송을 켰습니다. 실제로 리뷰는 이렇게 네 가지로 진행을 할 거예요. 이제 가격적인 부분이랑 이런 것들은 제가 같이 설명을 한번 해드릴 거고, 마셔보겠습니다. 솔직히 제가 블라인드 테스트를 해보려고 했는데 솔직히 말해서 제가 혼자 촬영을 해야 되고 상황적으로 좀 그렇게 그게 여의치는 않아가지고 일단은 코카콜라가 제 기준에서는 탄산은 제일 약한 것 같아요, 지금 마셔봤을 때. 그리고 단맛도 제일 단맛은 좀 적은 느낌? 그리고 부르르는 탄산은 코카콜라보다는 센데 좀 단맛이 뭔가 조금 되게 맛있는 단맛이 아니라 조금 인공적인 단맛이라고 해야 되나? 어찌됐든 감미료가 들어간 건 똑같은데 맛이 조금 단맛이 애매한 그런 맛이고요. 그리고 815콜라. 815는 이 셋 중에서는 단맛이 제일 높다. 이 세 가지를 비교를 해보면 이게 좀 제일 단맛이 난다, 맛이 있다. 그리고 탄산 같은 경우도 부르르랑 비슷하거나 부르르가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탄산은 이 두 개를 비교했을 때 부르르랑 비슷하거나 부르르가 조금 더 위에 있는 느낌. 그리고 마지막으로 펩시콜라. 솔직히 제 입맛에는 펩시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펩시는 향이 조금 호불호가 갈릴 수는 있어요. 맛도 그렇고. 근데 이제 제 입맛에는 펩시콜라가 제일 맛있다. 가격적인 비교를 좀 해보면 일단 부르르는 쿠팡에서 지금 7월 23일 기준으로 했을 때 100ml당 159원, 그리고 요거 250ml 캔만 판매하고 있고요. 815 제로 같은 경우는 쿠팡에서 똑같이 7월 23일 기준 100ml당 179원, 그리고 이것도 250ml 캔으로만 판매되고 있습니다.
펩시제로 요거 같은 경우는 쿠팡에서 기준으로 했을 때 요 210ml나 250ml는 좀 비싸요. 그래서 100ml당 기준으로 웬만하면 잡으려고 해서 펩시제로 같은 경우는 355ml는 한 192원 정도 하는 것도 있고요. 네, 어찌됐든 500ml 페트병으로 했을 때 기준으로는 100ml당 196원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코카콜라 제로. 코카콜라 제로가 가장 비싸긴 했어요. 이제 11번가 기준으로 했을 때 가장 저렴한 거를 찾아봤을 때 요거 같은 경우는 100ml당 251원, 355캔 기준으로 했을 때고요. 가격적으로는 부르르가 가장 저렴했고, 그 다음 815, 그 다음에 펩시, 그 다음 코카콜라입니다. 가격은 가장 저렴한 게 1, 2, 3, 4 이렇게 되고요. 맛으로 평가하자고 하면 저는 펩시가 1등, 그 다음 815, 그 다음 코카제로, 그 다음 부르르, 요 기준입니다. 제 기준으로 했을 때 맛 기준으로 보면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탄산 같은 경우로 기준으로 하면 마셨을 때 탄산 청량감이라고 해야 되나? 그거는 부르르가 제일 높은 것 같고, 그 다음 펩시랑 815인데 요거 두 개는 거의 비슷한 것 같고요. 제 기준으로는 코카콜라 제로가 제일 탄산도 적었고 그랬습니다. 일단 그래서 총평을 하자면 가장 맛있게 먹겠다, 나는 그러니까 제 기준으로 봤을 때는 1등은 가격적으로 보나 맛으로 보나 탄산으로 보나 전체적으로 펩시가 1등이 되겠고요. 그 다음 2등은 815입니다. 가격적으로 봤을 때나 뭐 맛이나 뭐 청량감 이런 걸 따졌을 때, 그리고 3등은 부르르, 4등은 코카콜라 제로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